누가복음 17장 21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7장 21절, 자막을 참조해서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합니다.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23절 사람이 너희에게 말하되 보라 저기 있다 보라 여기 있다 하리라. 그러나 너희는 가지도 말고 따르지도 말라. 25절 그러나 그가 먼저 많은 고난을 받으며 이 세대에게 버림받아 되어야 할지니라. 27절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더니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망시켰으며. 31절 그날에 만일 사람이 지붕 위에 있고 그의 세간이 그의 집 안에 있으면 그것을 가지러 내려가지 말 것이요 밭에 있는 자도 그와 같이 뒤로 돌이키지 말 것이니라. 아멘. 예, 오늘은 누가복음 17장 20절에서 37절의 말씀으로 주님의 재림을 준비하라 라는 제목으로, 재림을 준비하라 제목으로 말씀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예수님이 이제 예루살렘에 도착할 시점이 되었죠. 그래서 예루살렘에 도착하기 전에 이제 뭡니까? 부자 삭개오도 만나고 또 여리고성을 통과하면서 맹인도 고치시고 이렇게 하시니까 하나님의 사람들이 이제 유대인들이 어떻게 생각하냐면 예루살렘 도착하면 이제 로마 정권으로부터 해방시켜가지고 자기들을 잘 살게 해줄 거다. 이렇게 하나님 나라를, 천국을 그렇게 생각했죠. 그래서 예루살렘에 예수님이 들어가면 바로 천국이 임하고 자기들을 해방될 거다. 이렇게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그렇게 오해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가 어떻게 임하는지에 대해서 제대로 설명을 해주는 장면입니다. 그럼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믿고 의지하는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21절이죠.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하나님 나라가 이미 우리 안에 시작되었음을 알려주십니다. 눈에 보이게 임하는 나라가 아니라 우리의 심령 가운데 성령으로 역사하는 하나님 나라를 설명하시고 계시죠. 하나님 나라는 눈에 보이게 혁명적으로 혁명을 일으켜서 로마 정부를 전복시키고 독립하는 게 하나님 나라가 아니고, 그렇게 화려한 나라로 임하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의 인격과 사역, 십자가 사역 속에 나타나는 나라이죠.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우리를 구원해서 더 이상 죄의 종노릇 하지 않고 마귀의 종노릇 하지 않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우리의 인격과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게 하나님 나라죠. 그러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주인 되심과 또 하나님의 그 통치 앞에 겸손히 인정하면서 순복하면서 우리 삶 속에 하나님 나라를 날마다 누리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25절입니다. 그러나 그가 먼저 고난을 받으며 이 세대에게 버림받아야 할지니라.
이 세대에게 배척을 받고 많은 고난을 겪으시는 우리 예수님입니다. 이는 앞으로 다시 오실 이 주님이 먼저 예루살렘에 올라가셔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하나님 나라를 이루실 거다라는 거죠. 하나님 나라는 그래서 죄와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는 나라지 이런 눈에 보이는 나라를 전복시키는 그런 일이 아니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목적을 성취하는 일에는 이처럼 예수님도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 십자가를 져야 됐다는 거예요. 무슨 말입니까? 우리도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더 많은 고난과 환난이 있다는 거죠. 사도행전 14장 22절에 사도 바울이 우리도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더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다 라고 말한 것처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며 그 십자가의 고난의 길을 걷지 않은 자는 부활의 영광에 동참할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이 땅에 이 세상 나라 가운데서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살면서 갈등과 고난 가운데 있지만은 그 갈등과 고난이 끝이 아니고 영광의 부활과 풍성한 하나님 나라가 있다는 것을 깨닫고 당당히 십자가와 헌신의 대가를 지불하며 주님의 뒤를 쫓아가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34절입니다. 34절 말씀 여러분 성경을 보시기 바랍니다. 자막에는 나오지 않습니다. 34절이죠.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그 밤에 둘이 한자리에 누워 있음에 하나는 데려감을 얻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할 것이다. 주님의 재림이 오면 그 재림이 일상적인 일들 하는 중에 우리가 그냥 일상을 살아가고 있는데 갑자기 예수님이 들이닥친다는 거죠. 도적이 오는 것 같이. 근데 그때는 예수님이 오게 되면 어떤 일이 있습니까? 어떤 사람은 구원받고 같은 자리에 있는데 어떤 사람은 내버려둔다는 거예요. 심판을 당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재림이 올 때는 이 땅에 멸망받은 사람에 대한 심판과 또 이 땅에 구원받아야 될 사람들의 구원이, 멸망과 구원이 동시에 일어날 것이다 말씀하고 있는 거죠. 같은 날에 예수님이 오실 때 한 명은 데려감을 당하고 한 명은 내버려둠을 당할 거라고 분명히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주님이 재림하실 때 공중으로 끌려 올라가 데려감을 당할 자가 분명합니까? 영적으로 깨어서 하나님 나라를 날마다 추구하며 그 나라를 풍성히 누릴 뿐 아니라 주님 오실 때 주님과 함께 하늘로 승천하여 영원한 나라를 계승하는 저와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뭡니까? 23절입니다. 사람이 너에게 말하되 보라 저기 있다, 보라 여기 있다 하리라. 그러나 너희는 가지도 말고 따르지도 말라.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의 재림이 임박하면 가짜 그리스도가 많이 나타나는 거예요. 이단들이 많이 나타나는 거죠.
세상의 종말이 임박하면 거짓 선지자들이 많이 일어나 성도들을 미혹한다는 거예요. 마태복음 24장 11절에도 예수님 이야기했죠. 그러나 거기에 속을 필요가 없고 그들을 따르지도 그들을 쫓을 필요도 없다는 거예요. 1992년도 그때가 10월입니까? 몇 월입니까? 제가 대학교 1학년 때 다미선교회라고 예수님이 재림한다 그래가지고 속옷 뭡니까? 흰옷 입고 다 어느 산에 집합했잖아요. 예수님 안 왔잖아요. 멋대로 미혹하는 거죠. 그래서 성도들을 미혹해요. 사단은. 14만 4천 명이 들어가야 된다. 그러고 미혹하는 거죠. 그것은 상징적으로 이스라엘 백성의 충만한 수를 이야기하는데 주님의 재림은 모든 사람이 알 수 있게 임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 우리가 정파다, 우리가 정파다 이렇게 하면서 거짓된 그 진리로 미혹하는 사람들을 쫓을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주님의 재림은 모든 사람이 보는 눈앞에 임할 그런 확실한 재림이기 때문에. 그러나 중요한 건 뭡니까? 우리가 일상에 젖어서, 우리가 살아가는 눈앞에 일상에 젖어서 영적으로 잠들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기에 영적으로 깨어 이 주님의 재림을 잘 준비하는 슬기로운 다섯 처녀와 같은 복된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27절에 또 나오죠. 노아가 방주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더니 홍수가 나서 그들이 다 멸망시켰다 했습니다. 26절에서 30절을 읽어보면 노아의 때나 롯의 때, 롯의 때는 뭡니까? 소돔과 고모라 멸망당할 때를 이야기하는 거죠. 하나님이 심판하고 구원하실 때 과거에 돌아보면 다른 사람들이 왜 멸망당합니까? 다 자기 삶에 몰두한 나머지 그냥 뭐 하나님 나라가 어딨어, 천국이 어딨어, 영적인 하나님이 어딨어, 이렇게 보이지 않는 세계를 무시하고 그냥 자기 삶의 일상에 푹 빠져 살다가 하나님의 심판을 다 받아버렸다는 거예요. 깨어있지 않은 거죠. 주님의 재림을 준비하지 않고 눈앞에 세상의 즐거움, 쾌락과 명예와 세상의 권력 안에서 우리가 눈앞에 보이는 것을 붙들고 거기서 행복을 찾다가 거기서 파랑새 쫓아다니다가 결국은 하나님의 심판을 준비하지 못하고 멸망당한다는 거예요. 그러기에 오직 준비된 노아 가족과 롯의 가족만 구원을 받았잖아요. 그러기에 주님의 재림에 무관심한 채 일상에 파묻혀 살지 말고 오늘이 주님 오시는 날인 것처럼 영적으로 긴장 가운데 영적 텐스를 가지고 영적으로 깨어서 주님의 재림을 잘 준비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31절입니다. 그날에 만일 사람이 지붕 위에 있고 그의 세간이 그 집안에 있으면 그것을 가지러 내려가지 말 것이라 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재림의 날, 심판의 날에는 지금까지 목숨을, 의식주와 목숨을 유지하기 위해서 우리가 일상적으로 누렸던, 내가 소유하고 붙들었던 것을 내려놓을 수 있어야 주님의 그 심판의 날에, 주님의 재림의 날을 준비할 수 있다는 똑같은 말이죠. 일상에 취해 살면, 아, 예수님 오시는데 지붕 위에서 아, 내가 빨래 널어놨는데 빨래 개러 가야 된다. 아, 내가 돈 벌러 가야 된다. 그러다가 그 재림, 그 구원에서 낙오되는 거야.
우리가 조금이라도 재물에 탐심을 가지고 세상에 우리의 눈이 박혀가지고 거기에 우리가 우리의 인생의 모든 것이 함몰되고 거기에 우리의 모든 관심이 가 있는 순간 주님이 갑자기 재림하면요, 또 주님을 위해 살 수도 없어요. 그런 사람은 주님의 제자가 될 수도 없어요. 하나님 나라를 추구할 수도 없어요. 별로 관심이 없죠. 왜? 눈앞에 게 관심이니까. 그러기에 이 땅에 있는 것이 전부라고 착각하고 탐심에 빠지지 말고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면서 주님의 재림을 잘 준비하는 선한 청지기 같은 인생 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시간에 우리 합심해서 기도합니다. 주님이 언제 다시 오실는지 모르지만 우리가 믿음으로 깨어 주님을 맞이하는 영적으로 깨어있는 다섯 처녀와 같은 슬기로운 처녀와 같은 인생 되게 해달라고, 특별히 우리가 이 땅에 있는 동안 세상 나라를 누린 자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누리기 위해서 날마다 예수의 은혜 안에 주님 주시는 사랑과 은혜를 누리기 위해서 경건에 이르도록 연습하고 훈련하고 자기를 믿음 가운데 세우고 더불어서 이 복을 누리지 못하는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들을 충성된 사람들로 세워가는, 양육하는 이 하나님의 기쁨, 이런 자를 찾는 하나님의 기쁨에 동참하게 도와주옵소서. 우리의 횃불교회가 그 일을 위해서 1대1 양육, SQ 드림스쿨 목장사역, 교회 예배 사역들을 하고 있는데 그 모든 사역에 함께 협력함으로 기쁨에 하나님 주신 기쁨을 누릴 수 있도록 우리 환우들을 위해서 자녀들과 기업을 놓고 우리 합심해서 통성으로 기도합니다.